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마이옥션의 안중현 부장입니다. 저는 오늘도 강서구 화곡동에 나왔습니다. 어, 여기 보이는 대학이 한국 폴리텍대학 강서 캠퍼스입니다. 뒤에 우장산이 있고요. 제가 오늘 이렇게 강서구에 온 건 이 폴리텍 대학하고 저쪽 길 건너편에 강서대학의 딱 중간에 있는 다중주택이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열아홉 세대인데요. 임대 수익을 충분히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건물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스물한 세대를 임대 놓을 수 있는 다중주택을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렸는데 마이옥션 구독자가 낙찰을 받았습니다. 자, 이 물건도 열아홉 세대나 임대 놓을 수 있는 아주 좋은 물건이니까 저랑 한번 직접 한번 가보시죠. 제 어렸을 때 철길을 건너 십오 분만 가도 아, 가깝다라고 했던 친구들이 생각나는데요. 딱 십 분이면 갈 수 있다고 하니까 한번 제가 직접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폴리텍 대학을 출발해서 현장에 왔습니다. 저 큰 길 보이시죠? 저기서 조금만 올라오면 여기 씨유 골목을 돌아서 끼고 돌면, 자, 여기 지금 보이는 이 건물, 이 건물인데요. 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정육면체입니다. 자, 앞에는 차를 네 대 댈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어 있고, 이 겉보기에는 일 층, 이 층, 삼 층 되어 있고 복층으로 되어 있는데요. 사실은 우리가 연면적이 포함되지 않는 지하 호실까지 해서 총 사 개 층입니다. 그리고 열아홉 개 호실을 임대할 수 있는 곳인데요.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주 현관 입구가 아주 깨끗하고 세련되게 되어 있는 것이 보입니다. 옥상에 올라와 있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곳이 우장산 한국 폴리텍대학에서 제가 쭉 걸어 내려왔는데요. 여기 쭉 건물 밑을 내려다 보시면 도로 보이시나요? 그리고 여기는 바로 나가면 마을버스가 있고, 또 걸어서 가면 한 십오 분 내로 화곡역을 갈 수 있어서 아주 좋은 곳이고요. 지금 눈이 왔지만 배수가 잘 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주변은 이렇고요.
사 층에서부터 한번 쭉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 사 층은 현재 복층으로 되어서 이 한쪽 면은 지금 현재 세 개 호실은 복층으로 사용 중입니다. 이제 계단을 따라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 닫고 내려가겠습니다. 나중에 어니까 전체적으로 인테리어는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 호실마다 다섯 개 호실 임대를 놓을 수 있게 되어 있죠. 자, 이제 여기 사 층이고요. 사백일 호, 사백이 호, 사백삼 호, 사백사 호, 사백오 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호실이 이렇게 다섯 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층하고 삼 층은 구조가 똑같아요. 삼백일 호, 삼백이 호, 삼백삼 호, 삼백사 호, 삼백오 호. 제가 보입니다. 자, 이백일 호, 이백이 호, 이백삼 호, 이백사 호, 이백오 호. 여기는 지하인데, 어, 지하 몇 층 이렇게 안 되어 있고 백일 호, 백이 호, 백삼 호. 제가 한번 쭉 돌아봤는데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중신축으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도 잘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사실은 이 건물은 좀 아픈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전에 주인분이 전세 이십육억을 받고 도망친 아주 나쁜 분입니다. 반대로 생각하면 전세 이십육억을 받을 수 있는 물건, 그리고 또 반대로 그거를 잘 월세로 돌리면 엄청난 수익률을 얻을 수 있는 물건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땅은 육십육 점 칠 평이고요. 요거는 이제 용적률이 어, 이백 퍼센트를 넘어갑니다. 우리가 용적률을 쳐주지 않는 지하에 다섯 개 호실까지 합쳐서 거의 용적률이 이백 퍼센트를 넘어서는 아주 수익률이 높은 물건이니까요. 여러분 제가 들어가서 한번 다시 설명드릴 거니까 여러분 이 물건 한번 눈여겨 보십시오. 여러분에게 좋은 수익률을 가져다 줄 물건이 될 것입니다. 자, 이 물건입니다. 아, 이공이사 타경 일일구육칠이 강서구 화곡동에 있는 물건이고요. 토지 면적은 육십육 점 칠 평입니다. 다중주택입니다. 건물 면적은 백사십일 점 팔이 평입니다. 아, 용적률이 이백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뭔가 수익률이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제가 현장에 갔다 와서 영상 촬영도 했는데 잘 연관 지어서 보시면 큰 도움이 되실 건데, 오늘은 요거 위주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입지, 땅 모양, 건축물 대장, 층별 현황, 아, 수익률로 간단하게 얘기하고 현장 화면이랑 곁들여서 보시면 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디에 위치하는지 한번 볼까요? 아, 왼쪽에 한국폴리텍대학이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아, 강서대학 있죠. 아, 여기 대학생들이 여기서 하숙을 하겠구나, 임대를 하겠구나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조금만 넓게 보시면 또 이쪽에 지식산업센터가 있습니다. 이거에 따른 임대 수요도 풍부한 거죠. 그리고 가까이 보시면 여기 보면 마을버스 표시가 있는 거죠. 여기서 조금만 나오면 바로 마을버스가 있고요. 아무거나 타고 와도 화곡역하고 길 건너면 또 가양역도 금방 갈 수 있는 아주 최고의 입지에 있는 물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땅 모양을 한번 살짝 볼게요. 여기서 사실 땅 모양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데 한번 보면 바로 요 물건인데요. 대략 팔 미터 도로에 연접해 있습니다. 건폐율 오십으로 아, 잘 지어진 건물입니다. 딱 보면은 필로티도 없고 뭔가 정육면체 모양이 있는 거죠. 자, 건물 한번 도면을 보면서 각 층별로 어떻게 구조가 잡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층을 보면 어, 현황은 백일 호, 백이 호, 백삼 호, 백사 호, 백오 호, 이백일 호, 이백이 호, 이백삼 호, 이백사 호, 이백오 호 이렇게 똑같이 이 층하고 삼 층은 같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사 층은 똑같습니다. 자, 사백일 호, 사백이 호, 사백삼 호, 사백사 호, 사백오 호. 벌써부터 한 이십 개의 임대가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사백이 호, 사백삼 호, 사백사 호는 복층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락방을 구성했습니다. 요게 실제 건축물 대장상 어떤 건물로 되어 있나 한번 보죠. 다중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지하는 연면적이 포함이 되어 있지 않잖아요. 그런데 실제 우리가 임대로는 활용합니다. 이래서 수익률이 높은 거고요. 실제 용적률, 산정률, 연면적은 이렇게 삼 계층만 따져서 용적률이 훨씬 더 높게 나오는 거죠. 자, 건축물 대장을 한번 다시 보면 불법사항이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일단 다중주택은 지하층은 우리가 용적률에 편입이 안 되잖아요. 편입이 안 되는데 수익률로는 우리가 따집니다. 임대는 놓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훨씬 더 수익률이 좋습니다. 자, 우리가 아까 전에 볼 때 지하 일 층에서부터 삼 층까지 똑같은 구조로 되어 있잖아요. 한 개 층에 오 개 호실. 그래서 지하 일 층에서부터 삼 층까지 이렇게 임대 수익률을 맞출 수 있습니다. 자, 임차표를 한번 보실까요? 지층에서부터 다섯 개 호실, 그 다음에 일 층, 이 층, 삼 층 동일한 구조로 다섯 개 호실, 그리고 삼 계층은 다섯 개 호실, 그리고 사백이 호, 사백삼 호, 사백사 호는 복층 구조로 나와서 더 좋은 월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매각물건 명세서를 보고 임대를 다 맞춰봤더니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이십육억, 어, 이십육억 보증금을 받을 수 있는 물건이다. 근데 한편으로는 이건 전세 사기의 원형이죠. 제가 여기다 이렇게 써놨는데 어, 이 보증금을 받고 어, 채무자는 어, 어디 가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건 나왔는데 좀 애석하긴 하지만 반대로 보면 아, 이렇게 임대를 놓을 수 있구나. 아, 이 물건은 최소한 일억 천은 어, 전세를 받을 수 있고 그거로 환산한 월세는 받을 수 있는 아, 물건이구나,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여러분 오늘 물건을 쭉 봤는데요. 어, 물건 어떻습니까? 아, 입지, 그 다음에 건축물 대장, 땅 모양, 그리고 임대 상황 다 이렇게 봤는데요. 굉장히 좋은 물건 아닙니까? 불법 건축 사항도 없고 현재 상태로 나중에 이제 다중주택에 따른 공동 취사시설만 잘 구비한다면 불법상이 될 만한 문제가 딱히 없습니다. 그리고 오 평 되는 원룸에 전세를 일억 천을 놓을 수 있는 물건입니다. 월세로 환산하면 엄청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물건이죠. 지금은 이십오억이 감정 나와서 이십억까지 떨어졌지만 이거를 얼마에 낙찰받으면 돈이 될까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떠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또다시 이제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좋은 물건 추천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이옥션 경매의 꿈, 전문 컨설턴트와 함께 마이옥션 다가오는 날 경매의 승리를 밝혀.